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또 올라갔는데 사실 해외 증시 상황만 놓고 보면 오르기 힘들었죠. 어, 테슬라가 오늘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 넷플릭스도 팔 점 사 퍼센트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빅테크 많이 빠지다 보니까 어, 미증시 이렇게 추세 깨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걱정거리가 좀 있었고, 반면에 그렇다고 터무니없이 빠지진 않는 게 존슨앤존슨 같은 어떤 다른 종목들이 커버하면서 빅테크 외의 종목군들은 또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빠지되 뭐 일방적으로 빠지지 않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이제 해외 증시 쪽에서 넘어왔죠. 그래서 초반에 빠졌다가 이제 좀 버티는 이제 그런 흐름이 만들어졌고, 지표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표 같은 경우 경기 선행 지수가 계속 내려가서 경기 전망 자체가 좀 좋지 않다 이런 분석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경기가 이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잡힐 수도 있잖아 이렇게 좀 해석이 되는 게 있고, 또 필라델피아 연은지수, 이게 제조업 지표인데 이게 좀 부진하게 보인다, 그러니까 좀 예상치 하회했다 이런 평가가 있긴 하지만 이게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서는 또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애매한데 향후의 경기는 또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이게 섞여, 이게 재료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섞이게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부담이 되는 재료죠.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 낮은 이십이만 팔천 건이 나왔죠. 이거는 이제 이것 때문에 미국의 국채금리 올라가고 또 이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서 우리 증시 초반에 약세를 유발한 그런 재료가 되긴 했는데, 이건 뭐 일주일마다 발표되는 재료이기 때문에 뭐 이거 가지고 뭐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단 해외 증시는 조금 하락 출발할 수 있는, 하락 출발하는 그런 어떤 이유로 작동을 했는데, 장중에 이제 종목들이 흐름을 뒤집어 버렸죠. 우선 그 포스코홀딩스, 예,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급등을 하면서 현대차 시가총액도 넘어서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죠. 이게 이제 유비에스에서 어, 이게 이제 리, 리, 저, 리, 리튬 관련한 어떤 이런 어떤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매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투자 의견 매수, 그 다음에 이제 목표 주가 육십만 원 뭐 이런 거 제시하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더 강세를 보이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고, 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초반 약세 출발했다가 확 밀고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팔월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확실시 된다. 이런 어떤 뉴스에다가 또 공매도가 완전히 백기투항한다. 이게 그러니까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되면 수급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점, 여기에다가 또 공매도 이제 청산하는 걸 투자들이 봤기 때문에 이거 매수해버리면은 이 공매도 세력들이 딸려 들어와가지고 무조건 주가는 올라간다, 막 이런 어떤 공식이 만들어져 버렸죠. 그래서 이런 어떤 현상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을 약세 출발에도 불구하고 뒷부분에서 이제 뒤집어 버리는, 예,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이제, 어, 시장 전체로 보면은 버냉키 의장이, 전 의장이 칠월 금리 인상이 마지막이 될 것 같다. 예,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은 있는데 그건 좀 되게 얇게 올 것 같다. 또 이렇게 이제 코멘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어떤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을 조금은 누그러뜨려주는 이제 그런 메시지도 나왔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차 전지 올라가고, 제가 오늘 뉴스로 준비했다가 이제 지운 거긴 합니다만 또 제약주 강세 보이고 이렇게 되면서 초반에 약세 출발했다가 이제 중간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지수가 뒤집히는 예, 그런 상황이 예, 만들어졌습니다. 아, 수급에서는 오늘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죠. 코스피는. 코스닥은 뭐 많이 판 건 아니지만 어쨌든 코스피를 되게 많이 팔았는데 삼성전자가 매도 일 위로 들어갔어요. 예, 삼성전자, 포스코홀딩스, 하이닉스 이렇게 이제 매도가 들어갔는데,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을 매수한 모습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특징적인 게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매도했고 사백만 주나 팔았습니다. 근데 이번 주 월, 화, 수, 목, 금 다 빠졌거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사이 이틀 연속 순매도한 거는 유월 초 이후에 처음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칠만 원을 좀 버텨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늘 뭐 장중에 그 밑에서부터 올라오긴 했습니다만은 삼성전자가 만약에 육만 구천 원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제 조금 이제 좀 골치 아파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에서 좀 버텨내느냐, 예, 그리고 외국인들 매도가 이제 이틀로 끝내버리느냐, 요거 이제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오늘 그 유한양행, 뭐 삼성전자 이렇게 상단에 있는데, 잘 보면 제약, 뭐 바이오 이쪽으로 분류되는 종목군들이 제법 많이 포진해 있죠. 이런 것들이 특징이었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두 종목을 이천억을 샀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고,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것들을 담고, 그 외에는 뭐 이렇게 업종별 특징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기관은 업종별 특징이 좀 있죠. 예, 보면은 제약 바이오로 분류가 되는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바이오자 들어가는 종목군들 쭉 있고, 뭐 하여튼 제약 바이오로 분류가 되는 종목군들을 좀 많이 담았죠. 그래서 오늘 기관 투자들이 그러니까 제약주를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신약 개발 뭐 이런 뉴스들 나오고, 며칠 전에 또 민간에서 뭐 십육조 원인가 투자해가지고 오백억 달러 수출 연간 달성한다 뭐 이런 비전 제시하고 뭐 이런 것들이 겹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제약주에 대한 관심을 좀 불러온 것 같습니다. 자, 이슈를 정리해보면, 그러니까 빅테크가 지금 일방적으로 강세를 보이지 못하고 지금 좀 밀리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죠. 이게 이제 증시 고점 신호냐? 아니다. 다른 종목으로 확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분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더 좋아진 거다. 이런 어떤 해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좋은 쪽으로 해석이 되려면 빅테크 이외의 종목군들이 꾸준하게 올라가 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런 구도가 나오는지 좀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만기일과 나스닥 백이 겹쳤다. 이건 제가 이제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미국은 수급적으로 좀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거래대금인데, 이차전지 빅쓰리의 거래대금 어제보다 조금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보면 거래대금이 빅쓰리가 조금 줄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빅투는 거래대금이 되게 많은데 빅쓰리까지 합치면 거래대금이 조금 줄고 있어요. 그래서 이 거, 이게 피크를 치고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면 수급 쏠림이 조금 완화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전히 좀 높긴 합니다. 저게 줄어든 게 저 정도니까.
이제 일, 이, 삼 위가 전부 다 거래대금 일 조 원 밑으로 떨어져 줘야 됩니다. 예, 그 밑으로 훨씬 더 떨어져 줘야 상승 종목수가 늘어나는 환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오늘 뭐 제약주와 이차전지도 다 간 것도 아니죠. 대양 이차전지만 선별적으로 좀 올라갔던 날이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지금 빅테크가 갑자기 왜 빠지나 생각을 해보면 이번 주 이제 옵션 만기일에 이조 사천억 달러가 걸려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역대 최대다 막 이런 어떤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어떤 대규모의 옵션 만기일이 걸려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좀 시장이 흔들리는 거다. 여기 이제 테슬라가 또 사고 쳐버리는 바람에 좀, 좀 불안정해졌다. 이 여파가 하나가 있다는 게 있고, 또 하나 이제 나스닥 백 조정인데 이게 나스닥 백은 시가총액 순서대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여기다 가중치를 두거든요. 그래서 시가총액은 애플이 일 위지만 여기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엔비디아, 아마존, 테슬라 순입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 점 오 퍼센트 비중을 넘기는 종목군들의 시-, 이제 비중 합이 사십팔 퍼센트 넘어가면 이게 특정 종목 때문에 지수가 왜곡된다 이래가지고 이거 가중치를 뒤집어 버려요. 사십팔 밑으로 떨어지게끔. 지금 한 오십삼 정도 왔다 갔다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비중을 떨어뜨려 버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 비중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펀드들 이티에프가 되게 많거든요. 비중이 큽니다. 그래서 근데 그 자금들이 비중이 바뀌면 이 종목을 팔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섯 개 종목 이거를 팔고, 그러니까 나머지 종목으로 분산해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마 한 삼백억 달러 정도 매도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삼백억 달러가 문제가 아니라 어 이거가 찬스네 라고 해서 이걸 갖다 숏을 친다든가 이런 것들이 또 더해질 수 있죠. 그래서 옵션 만기에다가 나스닥 백 rebalancing까지 합쳐져 가지고 지금 증시가 변동성이 커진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거를 이용해 먹을 수는 있을 겁니다. 이거 관련해서 매도가 나올 거니까 이걸 최대한 숏으로 해 먹어야지 라고 이제 하는 매도가 있을 거고, 무슨 소리야 빅테크는 그래도 사야지 이런 주장하는 매수세가 또 있을 거고, 이게 지금 충돌하는 구간이라 그러니까 미국 특히 이제 빅테크주들의 변동성은 단기적으로는 좀 요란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수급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대세를 바꾼다라기보다는 이제 단기적으로 좀 어수선한 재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우리 증시에 뭐 어마어마한 파장을 불러주는 건 아니니까 이럴 때 크게 흔들리면 흔들릴 때마다 이제 기관 수급 좋은 종목군들 좀 차분하게 꾸려나가는 그런 대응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자세한 건 제가 또 이거 내용 나올 때마다 또 꾸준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예, 그리고 좋아요까지 꼭 좀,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천 개 되는 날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